나? 어, 오늘 쉬는 날. 경고 만회는 이제 후원 목록에서 확인 후 그다음에 이거랑 또 뭐 있지? 지금 차 타고 출발하라고. 내가 미안해. 아니야. 거기까지 가면 이미 자리 끝나 있어. 어, 아니야. 그냥 시켜 먹을게. 궁금한 거? 어떤 거? 음, 음, 희소성 아이템. 음. 아무래도 그거 개인 소장해야겠지? 개인 집에? 마을에 공, 공용으로 두면 안 되지. 그, 누나 이거 얘기 잘했다. 잠깐만. 이거 조금 문제 될 뻔했네? 어, 인챈트 장비나 장비 획, 만든 거 획득한 만들거나 월드에서 파밍한 인챈트.
개인 집에 개인 창고 만들어서 보관할 것. 누나 이 얘기 잘했다. 어, 내가 그걸 또 생각을 안 하고 있었네. 음식? 그게 낫지 않나? 근데 그러면은 그건 너무 제재하는 느낌이라, 아, 그건 너무 제재하는 느낌이라, 어, 아무래도 그건 그냥 냅두는 게 나을 것 같고, 지금이 한 개는 십만 원. 근데 이 아이템별 상한가. 아, 광물 가격 올라야지.
평소완 다른 말투 심장이 시큰해. 난 네가 낯설었고 비가 내릴 듯 하늘은 시꺼매. 반복된 실망과 다툼 속 서론 지쳤고 넌 아마도 오늘 여기서 내게 꼭 이별을 말할 것 같아.
상한가 상점 구매 가격 곱하기 칠십 퍼센트 하한가,
저 멀리 희미해지는 나의 꿈을 바라보며 멍하니 서 있었죠.
하한가. 아, 누나 맛있게 먹고. 상한가가
모두 포기할까 했었지만 다시 일어나요. 한 걸음 한 걸음 오늘도 조심스럽게 내디뎌요. 가슴 가득히 두려움과 설레임을 안은 채 비틀거리고 흔들려도 난 또 한 걸음을 내디뎌요. 언젠가 만날 내 꿈을 향해.
하, 시세는 요 정도 하면 될 것 같고, 그리고 아이템 희소성 있는 아이템 가격, 해당 가격은 마크 인게임.
멈추지 않는 울림이 날 앞으로 이끌죠. 한 걸음 한 걸음 오늘도 조심스럽게 내디뎌요. 가슴 가득히
스폰월드 어, 게시판에서 게시판에 아이템별 가격 적어둘 예정. 대상 아이템 수선, 수선책, 수선 붙은 아이템, 수선, 아, 그 네더의 별, 셜커 껍데기, 그리고 겉날개. 이 정도만 해도 될 것 같은데?
하한가, 상한가 측정하여 매주 패치. 구. 서버 월드 초기화. 진행. 오늘 설정. 아, 형판 맞다 맞다. 불사의 토템도 해야 되고. 날개, 불사의 토템, 형판.